네, 청포도 사탕 화이팅. 네, 청포도 사탕 화이팅 한 번만 외쳐주세요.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청포도 사탕 감독 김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비가 많이 오네요. 저희가 영화를 촬영할 때 장, 정말 비가 많이 왔었거든요. <laughs> 작년 칠월, 팔월에 찍었는데 그 해에 정말 비가 많이 와서 너무 고생을 했었어요. 그래서 잊지 말라고 이렇게 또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어, <laughs> 너희들이 촬영했을 때 너무나 힘들었으니까 어떤 보답을 받으리라라는 생각이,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영화가 굉장히 요즘에는 이런 여성들이 주인공인 영화가 드물어서 이렇게 많이들 오신 것 같고, 저희 배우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요. 굉장히 만족하고, 그리고 이, 이 얘기를 많은 사람들이 보고 얘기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많이들 많이 많이 좋은 말씀 많이 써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왼쪽부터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진씨 왼쪽 끝까지 한번 볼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청포도 사탕에서 선주 역할을 연기한 박진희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비 오는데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작년 칠, 팔, 구월 달에 찍었던 영화예요. 근데, 어, 여러분께 이제 거의 일 년이 돼서 선보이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또, 어, 이전에 인터뷰를 많이 했었는데 영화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많이들 질문해 주셔서 아, 관심이 많이 있으시구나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뻤거든요. 네, 관심 꾸준하게 <laughs> 영화를 보신, 어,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오신 기자분들이 많은 분들에게 좀 알려주셨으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가운데 위도 한번 봐주세요. 예. 네, 오른쪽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청포도 사탕에서 은소라 역할을 맡은 박지윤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네, 저는 첫 영화고요. 어, 그래서 저에게 또 뜻깊은 작품이고 또 여성 영화에 대해서 평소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좋아하는데 이렇게 또 첫 영화를 예, 이렇게 좋은 감독님과 배우분들과 또 여성 영화에 이렇게 출연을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오늘 예, 끝까지 이렇게 예, 해주셔서 어, 청포도 사탕 많이 좋은 기사 많이 <laughs> 써주시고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왼쪽 먼저 부탁드릴게요. 가운데 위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청포도 사탕의 지훈 역할을 맡은 최원영입니다. 네, 굳은 날씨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고 이른 아침부터 오셔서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자 이야기라 볼 수 있는 어떤 영화였는데 음, 처음 시나리오 접했을 때 굉장히 뭔가 예민하고 섬세한 부분에 그 매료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영화 저도 처음 봤는데 음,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아름다운 두 여배우 사이에서 유일하게 청일점으로 또 남자 <laughs> 배우 역을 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 보신 만큼 그 좋은 감성 얻으신 만큼 좋은 좀 기사 또 홍보 부탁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나 너 만나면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 그날 말이야. 우리 중학교 때 그 사고 있었던 날. 여은이랑 너랑 나랑 우리 셋이 그때 분명히 약속해놓고 너희 둘 다 안 나왔었어. 이제 다 지난 일이잖아. 그러니까 얘기해봐.
어, 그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중에 그 서랍 속에 남겨져 있는 그 사탕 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물들이 언제나 우리에게 그런 어떤 되게 되게 아련하고 슬픈 걸 더 주는 것 같아요. 어떤 말이나 이런 것보다 걔가 내가 나는 포도는 싫은데 청포도 사탕은 너무 좋아라고 했던 그 청포도 사탕이 책상에 남아있을 때 그걸 먹던 아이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또 반대로 이 선주가 나중, 자기는 기억을 못하지만 소라한테 줬던 그 어떤 호의에 아무런 선입견이 없었을 때, 얘가 여은이가 얘를 좋아한다는, 그러니까 얘한테 호감이 있다는 걸 몰랐을 때 전적으로 호의로 줬던 어떤 물건, 그것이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네, 아무것도 몰랐을 때 그거, 그 어떤 하나의 호의도 되게 중요하고 이래서 청포도 사탕 항상 제목이 먼저 딱 떠오르는 편인데 열세 살 수아도 그랬고 청포도 사탕도 그렇고 다섯 글자네요. 네. 그래서 예, 그렇게 지었어요. 뭐 크게, 그리고 뒤에 이제 부제가 좀 붙는데, 네, 그렇게 그 호의와 어떤 그 슬픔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하나에 뭉쳐져 있, 이미지로 청포도 사탕에 있는 것 같아서 제목을 지었습니다.
네, 저는 청포도 사탕 뭐 시나리오 읽었을 때 소라가 너무 좋았어요. 그냥 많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그 많은 그 마음들, 그 복잡한 마음들을 가지고 있는 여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저랑 어느 부분 되게 많이 닮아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굉장히 표현해 보고 싶었었어요. 예, 그래서 그냥 처음에 시나리오를 읽자마자 그냥 감독님 만나서 바로 어, 너무 하고 싶다고 예, 말씀드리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성장 영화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 많은 영화들이 어떤 면에서 성장이라는 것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있죠. 그 학창 시절의 성장도 있을 것이고 스무 살의 성장, 뭐 취업을 하면서의 성장도 있겠지만 선주 같은 경우는 서른 살이 돼서 어 이제 열세 살의 선주를 만나서 성장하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좀 성장 이야기를 좋아하는 편이고요. 이 영화를 통해서 저 또한 성장했다고 생각해요. 아주 예민하고 디테일하고 어, 배우로서도 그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어, 기회를 얻었던 영화이고요. 또 저 개인으로도 저도 지난 인생을 살면서 왜 그런 상처와 선주 같은 말할 수 없는 혹은 기억하고 싶지 않은 회피하고 싶은 기억이 없겠어요. 그런 기억에 대해서 저 개인적으로도 다시 한번 이렇게 마주볼 수 있는 계기를 우리 청포도 사탕이 저한테 마련해 줬어요. 그래서 배우로서나 개인적으로서 어, 성장통을 겪고 성장할 수 있었던 영화이겠다라는 기대가 있었고 그 기대가 이루어져서 아주 기쁩니다. 네.
전에 그 촬영할 때 선주 집 촬영 다 끝나고 나서 진희 씨가 새벽에 문자가 왔어요. 그러면서 감독님 마음이 너무 이상해요. 그러면서 그게 왜냐하면 선주의 그 집 장면을 다 찍고 그게 거의 후반부였죠. 영화 후반부니까 굉장히 그 선주 안에 들어가 이, 이, 있다가 이제 그 선주 집 촬영이 끝나니까 기-, 굉장히 마음이 이상했던 거예요. 근데 저도 마음이 굉장히 이상했거든요. 그게 또 다시 말하지만 계속 비가 왔고요. <laughs> 네, 계속 비가 왔기 때문에 더 기분이 이상했는지 아무튼 그렇게 공유했던 기억이 나요. 서로 문자로 새벽에. 예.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거의 한 이십오 회차? 이십사 회차 찍었는데 이틀인가 빼고 계속 비가 왔어요. 그러니까 정말 영화 스케줄로는 사실 날씨가 그렇게 많이 도와준 영화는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그 순환을 겪으면서, 날씨의 순환을 겪으면서도 더 똘똘 뭉칠 수 있었던, 그리고 아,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극복해서 찍은 영화니까 훨씬 더, 어, 반짝반짝 빛날 거야 이렇게 막 서로 위로하고 응원하면서 네, 감정을 교류하면서 찍고 나서 너무 헛헛해서 막 감독님한테 감독님 너무 마음이 헛헛하고 괴로운데 어쩌죠? 뭐 이런 문자도 아주 진실하고 솔직하게 보낼 수 있었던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일 년 전에 기억을 해보면 사실 기억나는 건 그 날씨, 그러니까 비가 정말 많이 왔, 왔고요. 그래서 우리가 촬영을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또 소화해야 되는 어떤 일정들이 있어가지고 어, 급하게 막 찍는 과정이었는데 두 분이 같이 있었을 때 제가 같이 뭔가 이렇게 찍었던 건 한두 번 정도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촬영 그냥 하느라고 열심히 했고, 비가 오면 또 이렇게 막걸리 한 잔 생각나고 뭐 그러는 바람에 이제 술을 <laughs> 먹고 네, 뭐 그러려고 좀 이렇게 자리를 마련, 마련하려고 그랬는데, 음, 다들 뭐 또 다른 촬영과 뭐 일정들이 바쁘셔서 그 좋은 에피소드나 특별한 기억이 이렇게 있는 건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뭐 <laughs> 네. 아니 뭐 개인적으로는 박진희 씨하고는 또 저도 이제 신인 시절 때 한 칠, 팔 년 전에 만나서 이제 연인으로 또 그때 호흡했었던 기억이 있고 다시 만나서 되게 좋았고, 박지윤 씨 같은 경우는 제가 뭐 학창 시절에도 되게 음악 즐겨 듣고 팬이었었거든요. 그래서 박지윤 씨 같은 경우는 영화에 처음 보자마자 제가 어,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그러면서 악수를 청했었는데, 그러니까 하는 내내 내심 그래서 좀 즐겁고 행복하고 개인적으로는 음, 이 청포도 사탕을 좀 오래오래 찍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가장 힘들었던 것 같고요. 왜냐면 비흡연자였어서요. 네, 아, 뭐, 물론 지금은 그때 영화 촬영한 이후로 이제 끊었고요. <laughs> 네, 가장 처음 했던 게 사실 배, 담배를 피는 법을 배워가지고요. 예, 주변에 뭐 저희 이제 매니저분서부터 <laughs> 예, 가, 이제 처음 이제 촬영 이제 시작을 한다고 이막이 시작하는 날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저에게 담배를 선물해줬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튼 예, 일단 소라 역할이 정말 담배를 가장 친한 친구로 예, 해야 되는 역할이었고 자연스럽게 펴야 되는 역할이었고 그게 뭔가 그, 그 흡연하시는 분들은 잘 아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손동작이나 그런 거서부터. 네, 그래서 뭐 아무래도 익숙하게 하는데 좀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장, 장면을 봤지만 뭐 그래도 잘 이렇게 자연스럽게 <laughs> 나온 것 같아서 예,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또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그 두 번째 질문은 굉장히 많이 고민했던 질문인데, 어, 와, 이, 그걸 캐치하셨다니 정말 대단하신데요.
그 선주를 역할, 선주로 살면서 가장, 어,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어, 사실은 선주의 삶이 일상의 반복이고, 어, 별로 이렇게 특별한 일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굉장히 평범한, 그래서 그 평범함이, 음, 사실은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는, 어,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가고 대학교를 나와서 은행에 다니는, 이렇게, 어, 겉보기에 그런 그 어떤 과정을 거쳤다라는 일련의 사건들 얘기해주면 어, 참 참하겠다. 그냥 보통 뭐, 어, 열심히, 어, 공부하고 성실한 친구인가 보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죠. 근데 사실, 어, 그 파도가 굉장히 이렇게 잔잔하다가, 어, 그 파도 안에 그 잔잔함이 지루해서, 어, 큰 파도를 만났을 때 사람들은 다시, 어, 이, 그, 그 파도를 바-, 반기지 않거든요. 다시 잔잔해지길 원하죠. 그런 것처럼 그 잔잔함 속에서 있, 일어나는 어떤 그 큰 변화, 그 변화가 일어났을 때 그 잔잔함 속에서 살았던 선주가 그걸 과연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어, 그리고, 어, 영화 속에서는 정확하게 십삼 년, 십칠 년 전에 서른 살이 된 선주가 십칠 년 전의 사건인 열세 살의 선주를 다시 만나서 다시 한번 그 큰 파도를 만나면서 성장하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십삼 년, 열세 살 때의 선주와 서른 살의 선주가 마주보게 되는 그 장면부터 이제 막 감정이 고조되면서 그것을 마지막에 선주가 어떻게 받아들이는 것인지, 어, 그 파도가 예를 들어 상처라고 말을 한다면 누군가는 다시 좌절할 수도 있고 그 상처에 부딪혔을 때 누군가는 성장할 수도 있을 텐데 저는 성, 선주 같은 경우는 성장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그 마지막에 지훈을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한 것은, 어, 그 어떤 성장의 과정 속에서 어쩜 그 사랑하는 마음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대상이 변한 것이 아니라 그 선주가 바라보게 된 세상의 시선이, 어, 달라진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사랑한 남자에 대한 나의 어떤, 어, 생각이나 이념이나, 어, 이런 것들이 그 사건을 마주봄으로써 단연 그 사랑이나 지훈에 대한 감정뿐만 아니라 그 많은 모든 것들의 시선이 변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 굉장히 연기하면서도, 어, 어떻게 잘 표현해낼까, 그거에 대한, 어, 당위성을 보시는 분들도 좀 같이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찍었던 장면이었는데 이렇게 질문까지 받게 되니까 되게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처음에 이제 소라 역할에 지훈 씨가 이제 하기로 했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기뻤었어요. 어, 시작은 팬심이었고요. 저 역시. <laughs> 그 옛날에 지훈 씨가 그 립스틱 광고를 아주 어렸을 때 했던 게 있을 거예요. 약간 사이버틱한 분, 그 헤어 메이크업을 하고 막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막 이렇게 발랄하게 했던 그 씨에프가 너무 예뻐서 아, 한국에 저런 사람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데뷔하고 너무 잘 되고 그러면서 어, 정말 팬이었는데 작품에서 이렇게 만났고, 그래서 처음엔 좀 팬심으로 시작했다가 그 보셨으니, 보셨으니 아시겠지만 영화 속에서 선주와 소라의 캐릭터가 굉장히 상반되죠. 그래서 외모 또한 좀 상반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훈 씨가 굉장히 좀 서구적이고 되게 이렇게 여리여리하고 좀 이렇게 좀 강하지만, 어, 약간 약한 듯한 모습이 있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실제로는 제가 본 지훈 씨는 굉장히, 어, 디테일하고 감정이 깊은 배우라고 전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 좀 이렇게 선주는 뭐 옆집 누나 같기도 하고 좀 평범하기도 한 그런 외모를 가진 저와 소라와 선주가 좀 더 어울리겠다. 어, 그래서 굉장히 좋았고요. 촬영하면서는 제가 사실은 마음속 깊이 지훈 씨한테 미안한 몇몇 지점이 있지만 그건 배우로서 지훈 씨가, 어, 지훈 씨와 저의 역할이 항상 그 약간 어색함, 소라와 선주가 막 너무 친해지면 안 되는, 그래서 그 극 중에서 좀 그 어색함이 팽팽하게 좀 있어야 되는 면이 있어서 사실 현장에서 막 이렇게 막 진짜 뭐, 어, 막 수다를 떨고 막 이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 이 일을 오래 해왔고, 어, 같은 여자로서 느끼는 동질감으로 굉장히 이렇게 막, 아, 너무 좋아요. 이렇게 <laughs> 그냥 보기만 해도 아, 지훈 씨 너무 좋아요. 막 이런 감정이 느껴지는 정말, 어, 응원하고 늘 이렇게 막 이 작품을 통해서 만난 것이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 배우예요. 네.
<laughs> 네, 어, 저는 <clears throat> 저도 굉장히 어렸을 때, 어, 언니를 뵀었어요. 그 이제 언니도 초창기에 이제 그 사무실이 예, 같은 기획사였어가지고 뭐 이렇게 친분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그 당시에 어렸을 때 뵀던 기억이 있었어서 그냥 남들 모르게 그냥 뭔가 그런 편안함, 예, 친근함이 있었어서 예, 굉장히 저도 언니랑 다시 만난다고 뭔가 이 작품을 통해서 다시 만난다고 했을 때 굉장히 기뻐했었고요. 그리고 또 올해 또 배우 생활을 하시면서 그런 그런 것들 옆에서 저도 보면서 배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저는 이제 처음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떨리는 것도 많았고, 오랜만에 어떻게 보면 다시 그러니까 활동을 시작함으로, 활동을 시작했고 또 이렇게 작품을, 영화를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떨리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어, 이제 옆에서 언니랑 거의 이제 선주랑 붙는 게 많았기 때문에 옆에서 보면서 많은 것들을 이렇게 저는 이렇게 얘기는 안 했지만 <laughs> 예, 많이 보고 <clears throat> 또 배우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좋았습니다.
저는 구십사 년도에 성수대교 사건이 있었을 때 폴란드 우주영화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아, 아직 공부 안 하고 언어 시작할 때였는데, 그러니까 일간지 신문에, 동유럽 일간지 신문에 다리가 한쪽이 뚝 떨어진 사진이 일면에 난 거를 그때 가서 한 달째인가 이런 데 봤어요. 그걸. 그러니까 팩트도 되게 놀랍지만 아, 여기서도 굉장히 굉장한 사건이었거든요. 그리고 더군다나 성수대교가 저한테는 조금 그랬던 것이, 제가 강북, 그러니까 마장동 왕십리 이쪽인데 왕, 그 건너가려면 항상 성수대교를 강남 쪽을 건너갔었고, 한국에 돌아와서도 왠지 그 다리를 건널 때마다 항상 생각했어요. 아, 이거 무너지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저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도 그런 생각을 한다라는 게 좀 놀라웠고, 이런 사회적 사건이 개인에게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그 나중에 사, 그 사고 중에 뭐가 있었냐면 또 어, 딸을 잃은 아버지가 나중에 일 년, 이 년 있다가 성수대교에 가서 투신하셔서 자살하신 사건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개인들, 가족, 그 가까운 사람들은 그 상처를 어떻게 극복하는가가 굉장히 이제 성수대교뿐이 아니라 모든 사건에 남은 피해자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예, 그랬고요. 인상, 그 성수대교에 대한 인상은 그 폴란드 신문 일면에서 봤던 그 인상이 너무 셌고, 그리고 가까운 동네라서 너무 놀랬고, 무학여고 학생들이 많이 죽었는데 제가 그 근처 고등학교를 다녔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낯이 되게 익숙하고 이래서, 그렇다면 그 학생 걔네들 무학여고에 다니, 다녔던 애들은 또 어떤 상처를 가지게 될까? 이것들은 다 되게 크면서 계속 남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관심이 많아서 예, 그렇게 했습니다.
또 이제 이 자리가 끝나면 또 인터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더 깊은 얘기는 어, 이제 다시 만났을 때 더 많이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작년에 찍은 영화이기 때문에 좀 보시는 관객분들이 어떤 느낌을 받으셨을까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좀 그게 좋은 이야기든 나쁜 이야기든 혹은 뭐 그 어떤 이야기든지 좋습니다. 네, 많이 좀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많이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영화 개인적으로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해주는 영화를 좋아하고, 네, 그 개인마다 다른 느낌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영화들을 좋아하는데 청포도 사탕도 그럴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그런 평소에 알지 못했던 그런 것들, 예, 많이 그렇게 담고 생각하는 그런 영화, 어, 보고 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저도 오늘 아까 같이 처음 영화를 봤는데, 어, 제가 아까도 뭐 살짝 언급했었지만 처음 시나리오를 접했을 때 제가 이제 의뢰를 받고 새벽녘쯤에 책을 단숨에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건네주신 피디분한테 문자로 좀 늦은 시간이지만 바로 보냈던 게 너무 간만에 책다운 책을 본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되게 제 감성을 불러일으켜 준 것에 대해서 감독님께 좋은 책 보게 해줘서 감사하다고 꼭 전해달라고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품에 참여하면서도 사실 저희가 어떤 큰 규모의 영화나 이런 어떤 뭐 액션 블록버스터나 막 이런 대중성의 어떤 상업적인 면이 짙은 또 이런 영화의 색깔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또 어쨌든 촬영을 하면서 되게 기분 좋고 즐겁고 그리고 이런 작품에 한번 또 참여하면서 의의를 개인적으로 가질 수 있었던 거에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오늘 보신 만큼 그 어떤 가슴 먹먹함이나 애틋함들 좀 담아서 좋은 이렇게 홍보 말씀 전해주시면은 제가 오늘 하루 아니면 내일 모레까지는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 <laughs> 뭐랄까 이렇게 다들 굉장히 진지하시고 영화도 그렇게 진지하게 보실 텐데 가끔 되게 헛웃음도 나오고 막 이런 영화라고 생각해요. 막 남녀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실수도 하면서 편하게 영화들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열세 살 수아에 이어서 저희 엄마가 청포도 사탕에도 출연하시거든요. 그 파전집 아줌마로 출연을 하시는데 예, 그런 변화도 저는 굉장히 가족적으로 볼 수 있어서 재밌고요. 그리고 이, 음, 아무래도 이런 예민하고 어, 섬세한 감정들이라서 어떤 분들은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훨씬 이해를 잘하겠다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렇지만 예민하신 남성분들도 많다고 알고 있어요. 속 안에 있는 예민함을 꺼내주시고요. 영화를 보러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청포도 사탕, 사탕 같은 것들은 이렇게 껍질을 벗길 때 바스락거리잖아요. 바스락거리는 어떤 그런 예민함, 그런 것들이 있는 영화고요. 예, 같이 여, 여고 동창생들이나 이런 삼십 대 여성분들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 예, 예, 많이들 남자친구랑 또 많이 보러 오셨으면 좋겠고, 이, 이상하게도 열세 살 소아도 그랬는데 처음보다는 두 번째 볼 때가 훨씬 좋은 영화라는 평을 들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좀 많이들 극장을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